국민을 불안하게 하거나 국민이 대통령을 걱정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우리 문재인 후보님도 동의하시죠?
예, 저는 우리 이재명 시장님이 안정감 말씀하시는 게 약간 좀 뜻밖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안정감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안정감이란 신뢰성 그리고 일관성에서 옵니다. 덩치가 크거나 세력이 많아서 안정이 있는 게 아니라 그 국가 지도자는 고독한 결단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단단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이 단단해야 하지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전에 이런 발표를 하셨어요. 대기업이 2015년 한 해에만 납부한 준조세가 16조 4천억 원에 달한다. 법인세의 36%에 해당한다. 대기업 준조세 금지법을 만들어서 기업을 권력의 횡포에서 벗어나게 하겠다. 이렇게 발표하셨죠. 기억하십니까? 본인이 쓰신 문장입니다.
예, 이 부분은 지난번에 이미 질문이 오갔는데, 뭐 답변 시간 주셔야죠.
아니, 그런가 아닌가만 말씀해 주시죠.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주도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예.
아니, 그러나 예, 답변을 들으셔야죠.
제 뜻에 따라 주십시오. 아니, 답변 단순하게 물어봤지 않습니까?
자, 제가 조금
이렇게
지난번에,
개입하겠습니다.
말씀하신 게 문 후보님이 발언인가를 확인했습니다. 단순하게.
예, 준조세 금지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표를 준비해 왔습니다. 저번 토론 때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법정 부담금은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지금 들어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제가 담백하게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문 후보님은 준조세 중에 들어있는 후원금 1조 4천억, 그 다음에 법정 부담금 15조 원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법정 부담금 15조 원을 폐지하시겠습니까? 그냥 두겠습니까?
법정 부담금을 말한 것이 아니라고 지난번에 이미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말씀드렸고요.
아니, 안 하겠다는 뜻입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법정 부담금을 말한 것이 아니라고 지난번에 이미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말씀드렸고요.
아니, 안 하겠다는 뜻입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최순실 국정농단의
아니, A를 물으면 A를 답해 주시고 A에 대해서 B의 얘기를 하지 마시고 북풍농단이 왜 나오십니까? 법정 부담금을 폐지하게 되면 15조 원의 국민 부담이 늘어나게 됩니다. 대기업들이 16조 4천억의 준조세를 내는데 그중에는 준조세란 개념상 법정 부담이 들어있고 후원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님이 말씀하신 준조세 16조 4천억이라고 하신 말씀에는 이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겁니다.
이 부분이 이미 지난번 토론 때 지금 법정 준비 준조세 속 제가 금지하겠다는 준조세 속에는 법정 준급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고 이미 말씀드렸는데 다시 또 법정
아니, 제 시간이 지금 제한되어 있어서 좀 협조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법정 부담금을 안 하시겠다는 겁니까? 부담금은 폐지하지 않는다.
부담금에 대해서는 그는 별개다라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폐지하지 않는답니까?
예.
별개답니까?
아니, 법정 부담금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법에 따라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폐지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입니다. 전에 이 발표문은 분명히 법정 부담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가 지도자가 되실 분으로서는 본인이 발표하는 정책이 어떤 정책인지를 당연히 알아야 하지 않습니까? 말을 바꾸신 거 아닙니까 또. 이러니 국민들은 아, 15조 원을 폐지하는구나라고 이 발표문에는 믿었다가 오늘 말씀하시니까 아, 이번에는 폐지 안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 발표 속에 법정 부담금을 폐지하겠다는 표현이 어디에 있습니까?
대기업이
준조세 규모가 학계에서 통용되는 대로 이런 규모에 달한다라고 표현한 것이죠.
최소한 그러면 이걸 분리해서 표현했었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저는 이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다행입니다. 15조 원을 폐지하면 국민들이 가구당 100만 원씩 더 낼 뻔했습니다. 가구당 100만 원씩 더 낼 뻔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좀 답변할 시간 주셔야겠죠.
네, 됐습니다. 네, 그 정도, 네. 아니, 이 정도만 확인하면 됐습니다. 네. 제가 그 다음에 역시
자, 이 부분은 우리 사회적 요청 드립니다. 좀 이렇게 답변할 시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자, 지금 단문 단답형의 질문이라면 제가 괜찮을 텐데 질문이 좀 길었기 때문에 약 10초간 답변.
30초 정도 주셔야죠.
너무 짧은가요? 그럼 30초 드리겠습니다.
아, 예.
동의하십니까?
좀 과하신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분들
30초 정도 드리세요. 10초에.
네, 원하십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30초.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잠깐 카운터 눌러주세요. 30초 동의하십니까?
저는 뭐 우리 이재명 후보,
잠깐만요.
말씀하시죠.
문 후보님, 잠깐만요.
예, 30초 하십시오.
30초 동의하십니까?
예, 네. 네, 하십시오, 그냥. 예.
두 분이 좀 그건.
네.
아니, 하십시오. 30초. 예.
30초 괜찮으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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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30초 문 후보님 답변 기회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재명 후보의 이 질문에 좀 유감스럽습니다. 이번에 준조세 금지라는 그 처방이 이번에 최순실 국정농단 속에서 드러난 이 재벌들의 재벌과 정권 간의 정경유착, 또 그것을 통해서 오간 검은 돈, 이런 부분들을 일체 없게 하겠다라는 취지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바입니다. 법정 부담금은 법적인 제도에 의해서 부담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죠. 이번에 삼성을 비롯한 재벌 기업들이 말하자면 정권에 의해서 뜯긴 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것을 일체 없애겠다라는
자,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취지다라고 정리하고 넘어가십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뭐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자, 또 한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국가 지도자의 덕목 중에 안정감, 저보고 불안한 후보, 또 뭐 이런 말씀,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시는데, 안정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와 원칙과 철학에서 오는 것이지, 한 개인 정치적 경력을 얼마나 가졌냐, 물려받은 유산이 얼마나 정치적 유산이 크냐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전윤철 선대위원장께서 악성노조 때문에 일자리 만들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한 거 기억하십니까 혹시?
모르겠습니다.
아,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우리 문 후보님 주변에 소위 기득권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자꾸 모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년의 힘 여기도 보면 거의 대부분 기득권자들이고 재벌 사외이사들입니다. 전윤철 이분이 말씀하셨는데 이분이 나중에 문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되시면 어딘가의 역할을 맡고 자기의 권한을 행사하겠지요. 그런데 후보님하고 상의도 안 하고 이런 발표를 막 하십니다. 악성노조, 의료 민영화 이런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하면 나중에 문 후보님의 뜻과 다른 이런 표현들이 자꾸 생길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선은 뭐 과거에 그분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분이 하신 말씀 모두를 다 뭐 책임지라고 하는 것은 그 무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며칠 전에 하셨습니다.
지난번에도 그 10년의 힘에 이렇게 모인 분들 가운데 가장 삼성 출신들이 많다. 그렇게 좀 왜곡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 이후에 토론회 이후에 우리 오마이뉴스 등에서 팩트 점검을 해본 결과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제 확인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좀 짧게 해주시죠.
정권 교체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우리 세를 넓혀 나가고 있는 중이죠.
네.
확장하고 포용하고 끊임없이 통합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재벌에 대한 불법 수익 환수에 대해서 상당히 미온적이신 것 같습니다. 범죄 행위로 인한 수익을 국민들이 몰수하는 건 당연한 건데 이 점에 대해서도 아무런 답이 없으십니다. 제가 전에 공개 질의도 아무런 답이 없으십니다. 제가 전에 공개 질의도 한번 했었는데 혹시 찬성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까 그 이학수법도 말씀하시는 것이겠죠?
아닙니다. 새로 만들자 법을. 이번에 이재용, 최순실, 박근혜에 대해서 불법 수익을 환수하는 법을 만들자라는 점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못 들으셨습니까?
예, 그 취지에 대해서는 저는 뭐 찬성하고요. 과거에 이학수법을 만들기 위한 그 토론회 때도 제가 그 취지에 찬동한다는 축사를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다른 분한테도 질문을 좀 해야 돼서요. 우리 문 후보님께서는 안희정 지사님의 대연정이 기득 정치 세력들과의 청산돼야 될 세력과의 손을 잡는 것이어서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그런데 그건 정치적 영역이고 실질적으로 보면 이 사회를 지배하고 국민들을 고통에 빠뜨렸던 것은 경제 기득권자들입니다. 이 경제 기득권자들, 소위 재벌 기득권자들, 이 사회의 온갖 기득권자들이 우리 문 후보님 주변에는 아주 대규모로 몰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걸 보면 이것도 일종의 기득권 대연정 아니냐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국가가 억강부약의 정신으로 그야말로 약자 다수를 보호해야지 강자들을 보호하고 강자들에 빌붙어서 또는 강자들의 편을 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질문은 아닙니다. 그냥 제 의견이니까요. 우리 안희정 지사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러고 넘어갈 수는 없는 것이죠.
네, 지금 잠깐만요.
저는 이재명 시장님 말씀하시면 안 되죠.
잠깐만요. 제가 조금 개입을 좀 하겠습니다. 공세적으로 다들 토론하시는 건 좋은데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답변 기회는 보장을 하는 토론이어야 합니다.
네.
이게 의견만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간에 교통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네.
질문성 의견을 <laughs> 하셨기 때문에 질문 아니었습니까?
질문 아닙니다. 제 의견이었습니다.
의견이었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의견. 네. <clears throat> 우리 안희정 지사님은 복지에 대해서
아니, 우리 사회자님, 방금 이게 일반적인 의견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저를 비판하는 의견을 말씀하신 것이거든요.
잠깐만요. 예.
그러면 저한테 그에 대한 반박 또는 해명 기회를
반론권.
이따가 발언 주도하실 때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주셔야죠. 이게 그렇게 하셔야죠.
자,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서 제가 앞서도 이제 공세적인 토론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불꽃 튀는 후보 간의 경쟁, 매우 바람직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듣기에도 질문성 의견이었기 때문에 30초간 답변 기회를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이재명 시장님이 이게 재벌 해체를 주장하시는데요. 우리가 이 적폐청산으로서 재벌 개혁을 요구하는 것은 공정한 경제 생태계를 만들고 재벌 자신도 오히려 세계적인 경쟁력을 높여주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재벌을 해체하자 또는 기득권자들을 일체 다 타도하자, 일체 다 배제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네, 30초 드렸습니다.
네.
자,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재벌 체제 해체를 얘기했지 재벌 해체를 얘기한 일은 없는데 왜곡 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재벌의 가문들의 부당한 지배를 제거해서 재벌 대기업들이 제대로 된 국제 경쟁력을 갖고 국민의 사랑을 받는 기업이 되게 하자라는 것입니다. 안희정 지사님, 기본소득 관련해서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요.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게 복지의 확대이기도 하지만 기본소득을 통한 국민의 가처분 소득의 증대, 재벌에 대한 증세를 통한 국민 복지의 확대, 노동소득 증대, 이거 바람직한 방향 아닙니까?
기본소득을 통해서 노동소득을 증대시킨다.
아니, 그거 둘 다 포함해서.
예, 노동소득 일자리를 통한 소득 증대가 가장 바람직한 방법 아니겠습니까?
네, 뭐 동의합니다.
예, 예.
그런데 국가의 기능이 국민의 가처분 소득을 늘려서 경제 순환을 정상으로 다시 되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게 최근에 IMF라든지 국제금융기구 경제학자들의 주장이고 우리 문재인 후보님이 전에 말씀하셨던 소득주도 성장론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게 기본소득의 형태로 바람직한지 복지의 증대 형태로 바람직한지는 뭐 판단의 영역이겠죠. 그러나 만약에 28조 원 정도를 29세 이하 청년들, 아동들, 65세 이상 노인, 그리고 장애인, 농어민들에게 제대로 지역화폐로 지급해서 그 지역 경제가 살아나고 국민의 가처분 소득도 늘어나고 그걸 통해서 경제도 활성화되고 기업의 매출도 늘어나고 투자 기회도 늘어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잘못된 겁니까? 이게 공짜입니까?
잘 되고 못 되고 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 그 방식을 저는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일자리를 통해서 좋은 일자리를 통해서 임금 양극화를 시정해서 소득 배분을 높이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한 그 예산이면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복지제도라고 하는 기존의 사대보험과 그리고 또한 사회 취약층과 근로능력을 상실한 장애인, 노인 빈곤, 아동 보육에 대해서 그 돈을 저는 쓰겠다.
네, 알겠습니다.
돈이 우선적인 순서에 있어서 저는 견해가 다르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저기 최성 후보님, 법인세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법인이 사내유보금이 무려 770조가 넘어지고 30대 재벌만 경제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재벌들에 대한 법인세를 정상화하는 것이 동의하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복지 확대를 위해서 또는 국가 경영에 필요한 비용을 조달하기 위해서 증세를 해야 된다면 법인세를 먼저 해야 합니까?
네.
소득세나 뭐 이런 것들, 부가세 이런 걸 먼저 해야 됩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후보님이 관심이 많으신데, 이게 이제 학자들마다 견해도 많고, 그렇지만 일단은 전반적인 소득의 불균등 현상이 오는 데는 재벌 중심의 이런 특혜적 구조가 많기 때문에 법인세 중심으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이 논의를 할 때는 후보들의 입장도 중요하지만 어떻든 충분한 그 개별 단체들의 의견을 수렴하지만 저는 우리 후보님의 어떤 재벌 중심의 어떤 제왕적 구조 또 그를 통한 어떤 이 세수의 확보, 부자 증세 이런 부분에서는 기본적으로 의견을 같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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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법인세 증세에 대해서 문재인 후보께서 저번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마지막에 올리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이신 거죠?
뭐 그건 또 따로 제가 토론할 때 이야기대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최성 후보님 혹시 공직자로서 했던 공약 이행률이 몇 퍼센트나 되십니까?
아, 네. 뭐 아주 높은 편입니다. 네. 근데 그 대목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드리면 우리 이제 아니 잠깐만 또 물으셨으니까 90몇 프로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희 이제 공직자가 저희들 때도 보고를 해요.
어느 정도? 아니, 잠깐만요. 네, 알겠습니다.
초반에 우리 이행률이 80% 90%면 저는 혼냈어요.
아, 잠깐만요.
공직의 이행이라는 것은, 공약의 이행이라는 것은 형식적인 잣대가 있고 그것의 내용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아까 제 얘기할 기회가 별로 없어서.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네.
공약 이행률은 자체 평가가 아니고 매니페스토 운동본부에서 평가한 건데 제가 보기엔 안 지사님도 상당히 높으신 것 같아요. 예, 최 지사님 상당히 높은.
저도 매니페스토 뭐 항상 대상 받았습니다.
예. 공직자가 한 약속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는 정말로 공직자의 자질에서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국민들이 이게 보증도 없고 담보도 없이 오로지 그 정치인의 말만 믿고 그야말로 국가 권력과 우리의 미래를 통째로 맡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새로 이걸 맡길 때도 저는 공직자들은 과연 공직자로서 한 약속을 제대로 지켰느냐가 상당히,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동의하시죠.
아, 물론이죠. 네.
그래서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마지막으로 그냥 제 <laughs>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
저는 그럼 답변이 끝난 겁니까? <laughs>
저는 정리 삼아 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질문을 하긴 좀 어려워서요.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강자들의 규제를, 폭압적인 횡포를 억제하는 겁니다. 제가 재벌을 해체하자는 게 아닙니다. 재벌 기업들을 재벌 가문들의 부당한 지배로부터 독립시켜서 재벌 기업